안녕하십니까.
손인사.
손인사. 저녁 또 소찬입니다. 소찬. 만찬이 아니라 소찬.
소찬.
저녁 소찬. 자, 삼색 반찬에다가 메추리알, 호박볶음,
김, 깍두기, 김, 밥.
김치, 김, 밥 데핀 거에다가 부대찌개 우리 딸이 가져온 거. <laughs> 딸이 맨날 가져왔대. <laughs> 말을 거예요?
응, 난 말할 거야.
당신 말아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제가 올린 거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데폈는데도 안 뜨뜻하네 별로.
야, 당신 요만큼만 먹어.
어우, 이게 부대찌개가 확실히 인스턴트는 짭짤한가 봐요.
응. 그럼 밥을 말아야 돼. 그래야 간이 맞지.
그래서 간이 맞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래야 되겠네요. 밥도 딱딱하고
응. 밥 딱딱해서.
오늘 밥도 두 번이나 데폈던 거라 말아서 먹겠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푹 끓이면 김치죽이 되는 거예요.
응.
아, 또 햄은 또 많이 들었네?
응. 그러니까 부대찌개지.
다른 걸 먹을 반찬이 필요 없네.
찌개가 반찬이야.
이렇게 작게 먹는 것 같아도 이게
응.
우리가 간식도 먹고 막 이래서 살찌나? 나는 그냥 운동을 안 하니까. 당신 운동을 열심히 하고 나는 운동을 안 하니까 그래서 살찌는 것 같아요. 들깨 가루를 넣었어요. 근데도 밥을 마니까 간이 맞네.
아이고.
메추리알. 이 호박볶음도 우리 손주 애기가 좋아해요. 이 호박볶음을.
엄마. 이게 꼭 흘린단 말이지? 젓갈질이 안 되네. <laughs> 손으로 그냥. 아유 참. 우리 한국 사람들 이 젓갈질이 참 유명하죠. 중국 애들도 젓갈질 하지 않아요?
많이 하지.
일본 애들도 그렇고.
동양말.
근데 이 젓가락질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 정상이잖아요, 이게. 그죠? 요거만 움직여야 되거든? 근데 요즘 애들 젓갈질 잘 못해요. 어떻게 하더라? 막 이렇게 집는 사람도 있어, 이렇게. 네 번째 손가락으로 해서 어떻게 집어, 이걸. 아, 나 잘 집네. 이제 보니까 젓갈질이 나는 어릴 때부터 잘했던 것 같아. 젓갈질을. 근데 우리 애들이 젓갈질을 못한다, 이제 보니까. 나는 잘하는데.
애들이 배우려고 그러질 않아서.
딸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
뭐.
이게 이제 간이 맞죠? 김도 필요 없었나 봐. 밥을 좀 더 할 걸 그랬나? 아니, 왜냐면 내일 우리가 딸네 집에 또 가서 또 며칠 있기로 했어요. 애기가 방학을 해서. 그래갖고 또 마이크를 또 안 대고 또 하네.
있는 걸 없애야 되니까.
있는 거 없애기 위해서 그냥. 호박도 다 여기 안 났는데 지금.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 어쩔 수 없다. 애기 먹게끔 했더니 확실히 싱거워.
크기도 조그맣고
드론이 얼마 정도면 살까요?
나름이지 뭐. 카메라 찍고 그거 하려면 한 4, 50만 원 줘야 돼.
드론을 배워갖고 나도 한번
공중 촬영하게?
김정은이가 어떻게 사는지 보고 싶어갖고. <laughs> 김정은이가 드론으로 정찰기 날릴 때 나도 날려보려고. 응? 세상에.
거기를 갔다 오려면?
아, 우리 어릴 때 삐라 진짜 많이, 그죠?
그렇지.
학교 갔다 올 때 길에, 특히 저는 남산 밑에 살았잖아요. 삐라를 그렇게 많이 뿌렸어요. 이북 애들이. 나 어렸을 때도. 그죠?
음.
어느 해인가는 삐라가 없어졌어. 점점 점점. 어느 대통령 때 없어졌지? 그걸 기억을 못하겠네요.
어, 없어지고 물 없어져. 발견이 잘 안 됐지.
지금도 있나?
그래. 이제 그쪽에서 안 보내. 그냥 해도 되는데 뭐.
그렇지. 이제 뭐 그냥 간첩이 뭐 드글드글한데 뭐 입당하네.
음.
그 해봤자지 뭐. 방송도 뭐 외국 방송 얼마든지 들을 수 있다며? 이제. 참.
메추리알이 젓갈 짓는 실력을 테스트하네.
그죠? 이거를 어떻게 잘 짓느냐 못 짓느냐에 따라서 아직 실력이 괜찮네.
쓸만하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우,
여러분들도 맛있는 저녁 식사 하시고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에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